남아공 월드컵 때 팔 강 마지막 후반 백이십 분 때 핸들링 했던
예. 어. 음. 아, 나 그거 미친놈인 줄 알았어. <laughs> 그러니까 아, 얘는 천재예요, 제가 볼 때. 자,
형이었으면 어떻게 했어요?
오늘은 또 뭐가 이렇게 궁금하세요? 네.
그거 아시죠? 저희 이번에 H조에
H조면은 우루과이, 가나, 하나가 애매한 팀인데.
포르투갈 가나랑 그 우루과이 전 했던 거 기억나세요?
아, 포르투갈. 옛날에?
예, 남아공 월드컵 때 팔 강 마지막 후반 백이십 분 때 핸들링 했던 거
예. 어. 음. 아, 나 그거 미친놈인 줄 알았어. 아, 말이 안 되죠. 근데 수아레스가 항상 하는 짓을 보면 또 후배잖아요.
예.
말 편하게 하면 악동인데, 어, 어, 얘는 뭐 어디서 컨셉을 잡고 오는지.
야, 이천수도 절레절레 할 정도다. 아. 의견이 갈리더라고요.
어.
어떤 축구 선수였어도 무조건 파울을 했을 거다. 손을 막았을 거다. 그리고 정당하게 퇴장을 받은 거고 그걸 가나가 날린 거기 때문에 신의 한 수였던 거다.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고, 그래도 이건 비매너 짓이다. 아무리 퇴장을 받고 페널티킥을 해도 수아레즈 이거 정말 잘못된 짓이다.
음. 그러, 아, 그럴 수 있죠. 아, 잘못한 짓은 맞는데 정확히 제가 얘기 드릴게요.
예. 예.
골키퍼가 없는 상황에서 이제 골이 들어가는 거 수아레스 막은 거잖아요. 자기는 당연히 퇴장으로 나가지만 그거 없었으면 들어가는 거고, 또 운 좋게 어떻게 또 하고 날려갖고 신의 한, 신의 손, 신의 한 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, 솔직히 저 같아도 자, 저 잡았을 것 같아요.
날아갔잖아. 신의 손. 형이었으면 어떻게 했을까?
<laughs> 왜냐면 이게 자연스럽게 이제 운동하다 보니까 이게 동물적인 감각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순간적으로 움직이는 상황일 거예요.
하긴 그 몇 초는
예, 근데 퇴장을 당하기 때문에 퇴장당하는 시간 동안은 자기가 없잖아요.
수아레즈 신의 한 수였던 게 이게 경기 종료 삼 초 전이었어.
그러니까 얘는 천재예요, 제가 볼 때. 제가 볼 때 이 파울에는 저보다 한 수 위에 머리를 가지고 있고 그 시간 계산도 했을 거예요.
형 입장에서는 되게 훌륭한 판단이었다.
저는 그렇게 봐요. 욕은 좀 먹을 수 있으나 한 명의 욕이 팀을 살린다면
근데 우루과이 국민 입장에서는 거의 영웅 아니에요?
영웅이죠. 축구의 룰에서 불공정한 건 맞죠. 아, 충분히 이해합니다. 불공정하지만 선수로서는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하지 말라 해갖고 퇴장을 주는 거잖아요.
네.
퇴장을 받으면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. 맞죠? 아, 맞잖아요. 아니, 이게 무슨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수아레스가 퇴장을 안 당하고 뭐 이랬으면 이거는 불공정한 건데, 퇴장도 당하고 피케이도 줬고 못 넣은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. 그건, 그건 뭐 상대가 못 넣은 거니까. 그 상황이니까 수아레스는 최고의 판단을 한 거라고 저는 운동선수 입장으로 봤을 때는 그럼 나도 그렇게 했을 거다 라는 판단을 한번.
이번 대표팀에서 이런 판단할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을까?
이렇게 못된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.
이천수 깜냥, 이천수 깜냥.
<laughs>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은 좀 뭔가 착해요. 착하고 이게 동방예의지국이라는 걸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다 보니까 성품 자체가 운동을 하는데도 굉장히 남을 해치지 못하고 굉장히 착한 심성을 많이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. 근데 운동을 하다 보면 좀 해치기도 하고, 국가적인 거기 때문에 뭐 정치적인 색깔은 들어가지 않지만 그래도 오너 세레모니 같은 걸 하면서 한번 매기는 뭐 이런 것도 어쨌든 많은 전, 전 세계 국민들이 보니까 뭐 그런 거.
오너 세레머니 괜찮았어요.
좋아했어요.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법적으로 그러니까 피파 룰에 뭐 문제 있고 그러지 않았어요?
아니, 뭐, 그 오노라고 아니, 아니, 아니라고 보면 되지.
그럼
아, 난 그냥, 어, 사람 앞에 있길래 멈췄다 하면 되죠.
그것도 네? 형은 자세히 리플레이 보면 갑자기 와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아무도 안 받아주니까
아, 아. 아니, 국민들 그때 마음이 아팠고 그런 상황을 우리가 표출한 건데 그게 뭐 잘못됐다 그러면 저 축구 안 해요. 가나는 수아레스 손 때문에 잠도 못 잤을 거예요. 두 팀은 피 튀게 싸워라. 어, 그럼 우리 조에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.
가나가 우루과이를 이길 수도 있겠네요.
축구는 제가 우리 H조를 얘기해서 대륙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랬어요. 우리 것만 준비 잘하면 저는 가능하다. 또 이런 사건도 있고.
H조는 거의 혼돈의 조예요.
본, 참 재밌는 월드컵이 될 거라는 저는 그런 판단을 하고, 어떤 국민들, 어떤 팀들이 더 응원을 많이 받느냐, 힘을 받느냐에 따라서 저는 H조의 뭔가 행방이 갈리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많은 국민들이 이번 월드컵에 대한민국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했으면 좋겠다.
서로 다 앙- 앙숙이야.
우리는 이 손이 막을 수 없다. 이렇게, 어, 우리 이 손을 손, 손, 손을 손이 막을 수 없다.
아, 손! 손흥민. 어. 실수.
이렇게, 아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
아,
예.
이거 의도한 거 아닌 것 같은데.
맞아요.
<laughs>
우리는 우리의 손을 수아레스 손이 막을 수 없다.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리춘수. <laughs>